2월 18일 완전히 오프라인으로 진행된 졸업식이 있었습니다. 코로나가 끝나고 대면으로 한 첫 번째 졸업식이었던 만큼 의미가 있던 시간이었습니다. 꿈의 학교에서 보냈던 추억들을 함께 돌아보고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따뜻한 시간이었는데요. 함께 그 현장으로 들어가 보시죠.
23년도 고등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 입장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들어오십시오.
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다 모여서 함께하는 졸업식을 맞이하다 보니 감격이 더한 것 같습니다. 하나님의 자녀로
2023년 고등 졸업식이긴 하지만 또 어떤 졸업식일까요? 네, 감사 졸업식입니다.
주사랑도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주님께서 인도하셨네 라고 고백을 하였는데,
필수 학점을 이수하였기에 Best Honor Parents로 임명합니다. 저도 이 장면을 보니까 괜히 졸업 안 했는데 울컥하네요. 네.
여기서 멋지고 아름다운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을 만나서
진정한 동역자 친구들에게 고맙습니다.
또 받은 사랑만큼 더 많은 사랑을 베푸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
저의 꿈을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에도 계속해서 계획하시고 이끄신 하나님과 함께했던 순간입니다.
선생님께서 제게 학습적인 가르침을 넘어 인생 선배로서의 가르침과 조언을 해주실 때 제가 정말 올바른 길을 걷길 바라시는 진심을 느꼈습니다.
공부하다가 힘들 때 샬롬 바닥에 주저앉아서 난동을 부린 적이 있는데 그때 <laughs> 한 친구가 직접 쓴 말씀 카드 주면서 이렇게 달래줬었던 게 기억이 나고,
처음으로 하나님과 1대1로 마주하고
원할 때마다 함께 찬양을 할 수 있는 동역자를 얻어서 감사합니다.
말씀을 묵상하는 법을 배운 게 얼마나 값진 건지.
네, 이분이 함께하는 님은 아니고요. 아버님 되십니다. 지금 학생이 외국 대학에 가 있어가지고요. 축하드립니다, 아버님. 네. 네. 네, 혹시 소감 준비 아니셨죠? 기도도 받으시나요? <laughs> 생각을 못했는데.
그 순간순간이 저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했고,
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 걸어가길 원합니다. 주 예수와 함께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얼굴 보면서 눈을 마주치면서.
난 꿈교에서 살다가 꿈교에서 죽을 거니까 무덤도 여기에 만들어줘.
제 가치관도 3년 동안 정말 많이 변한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.
힘들 때도 같이 이겨냈던 친구들 뒤에서 밀어주며 항상 노력해 주시고 신발장에 신발 넣는 법부터 청소까지 하나하나 알려주신 선생님들.
우리 애통하는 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
저는 이렇게 5편의 시를 썼습니다. 19밤을 여러분과, 그리고 총 62개의 설문, 78끼의 식사, 학교 식당이 아닌 곳에서 17,779장의 사진이 이것보다 더 많이?
여러분을 사랑해요. 저의 새로운 꿈 이름은 네 번째 의미의 꿈 이름, 애통하는입니다.
우리들의 다짐. 하나, 우리는 조국과 인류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지도자의 사명을 가지고.
둘, 셋, 둘, 셋, 하나, 둘, 셋.